여러분들은 이 운동 만족스럽게 성공하고 계신가요? 근데 내 롤 모델과 지금 나의 차이점은 바로, 안녕하세요. 윌 TENPERCENT 여러분, 텐퍼센터입니다. 여러분들 운동 힘들지 않으세요? 전 엄청 힘들었었는데 옛날에. 운동을 여러분들은 왜 하세요? 이 힘든데. 아마 여러분들은 누군가는 허리가 아파서, 그리고 누구는 살이 좀 많이 쪄서, 이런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목표가 있고 목적 때문에 운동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주변에서 옆집 동철이가 이번에 살이 20kg 빠졌대. 뭐 하다 빠졌대요? 아, 이번에 PT 받았대잖아. 나도 살 많이 쪘는데. 엄마 친구 누가 그 허리 디스크 때문에 되게 고통스럽다 하지 않았어요? 아, 그 사람이 필라테스 때문에 나왔다고요? 나도 허리가 아픈데. 이런 여러 가지 주변의 사례라든가 혹은 내가 미디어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가 이 운동을 선택하면은 성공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마 이 운동을 시작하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운동 만족스럽게 성공하고 계신가요? 힘들 겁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나는 건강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이 운동하다 죽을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내 롤 모델들은 안 힘들었을까요? 그들도 엄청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내 롤 모델과 지금 나의 차이점은 바로 미래의 목표를 현재 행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옛날 구석기 시대 때는요, 사람들이 사냥을 해서 먹고 살았어요. 그 당시 때 맹수들은요, 사람보다 훨씬 더 강인했고요. 그리고 또 사냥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땠을까요? 사냥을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하고 목숨까지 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인간은 그 당시 때 연약하고 사냥 기술도 없다 보니까 매일매일 생존을 위해 먹는 게, 사냥을 하러 가는 게 목숨을 걸고 갔을 겁니다. 우리랑 비슷하지 않나요? 우리 운동하러 갈 때 나는 건강하려고 운동하는데 아, 이 운동하다 내가 건강을 잃겠는데? 너무 힘든데? 내 일에도 지장을 받는데? 이렇게 진짜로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시대가 바뀌면서 현재 사람들은요, 사냥조차 하지 않아요. 왜냐면 먹을 게 널렸으니까요. 그리고 그 음식들을요, 이제는 취향에 맞춰서 나는 이 음식이 맞더라. 아, 나는 치킨은 별로야. 피자가 좋은데? 이렇게 선택하고 그 매력을 즐기기까지 하고 있어요. 하지만 맹수들은 여전히 맛을 즐기는 거는 상상하지도 못하고요. 현재도 먹고 살기 위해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인간이 발전했듯이 미래의 목표를 향해 다가간 것처럼 우리도 미래의 목표를 향해 현재 계속 행동하고 그 가운데 진화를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매일 즐겨 입던 청바지가 어느 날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는 입을 수가 없어요. 허리가 너무 커서 이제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신나지 않을까요? 새로운 바지를 산다는 생각이. 내가 매일 출근했을 때 입었던 내 양복이 매년 매년 배가 나와서 양복을 새로 맞췄는데 이제는 가슴이랑 어깨가 너무 좋아지면서 껴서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난 더 이쁜 양복을 맞추러 갑니다. 어떠세요? 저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 바로 운동을 하고 싶어져요. 여러분들, 아인슈타인이라는 과학자는 이런 명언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중요한 건 상상력이다. 여러분, 미래를 상상한 모습을 지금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